삼성 이재용 부회장이 집행유예로 석방됐습니다. 이 사건의 본질 간단합니다. 돈 많은 아빠가 아들에게 재산 물려주는데 세금 안 내고 싶었던 겁니다. 거기서 출발해 무사히 재산 물려받느라 온갖 방법 동원하다가 대통령 비선 실세에게 말 사주고 뒷돈 주다가 들킨 거. 그냥 그겁니다. 이게 무슨 인류 공영을 위한 한 인간의 위대한 투쟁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데 사법부는 이재용 부회장이 피해자라고 합니다. 존경하는 판사님, 웃긴 소리 좀 하지 맙시다. 당했다는 피해자의 재산이 어떻게 오히려 늘어납니까? 강도가 돈 챙기고 피해자 집에 더 큰 금괴를 두고 왔어요. 그게 당한 겁니까? 서로 주고받은 거지. 그리고 판결 해설 기사 쓰는 기자님들도 사기 좀 치지 맙시다. 그냥 삼성이니까 풀려나가잖아요. 삼성이 당신들 아빠도 아닌데 뭘 그렇게 구구절절 변명을 해줍니까? 사법부도 언론도 그렇게 삼성 앞에서 알랑방구만 안 껴도 삼성이 이렇게는 못하죠. 삼성과 맞서 싸우라는 게 아닙니다. 적어도 알랑방구는 끼지 말자 우리. 네. 쪽팔리지 않습니까? 집행유예 뉴스 듣고 생각합니다. 쪽팔리게는 살지 말자. 김어준의 다짐이었습니다. 제가 왜 쪽팔리죠?
네, 저도 같이 다짐하겠습니다. <laughs> 쪽팔리지 않게.
아, 정말 대단합니다. 네. 삼성도 삼성인데요. 뭐 거기는 살아남고자 그랬다고 쳐요. 그럼 제어할 곳들 있잖아요. 법도 있고, 네. 언론도 있고. 뭐 이렇게 알랑방구를 낍니까? 네. 뭐 대단한 사건, 뭐 복잡한 것도 아니에요. 돈 때문에 다 그런 거죠. 돈 때문에. 네.
네, 정경유착 사건 아니다라는 식의 제목을 아주 크게 다들 뽑았습니다. 오늘 아침 신문에서요.
뭘 아니에요. 돈 때문에 그런 거지 다.
네.
삼성이 돈이 너무 많아서 그런 거예요. 예. 아이 참네.
네, 비판적으로 제목을 뽑은 곳은요, 한겨레 경향신문 정도입니다.
나머지는 검찰이 영차 독대에, 예? 거기에 포커스 맞춰서 검찰이 잘못해서 검찰이 웃기지 맙시다 우리 진짜.
무리수를 뒀다라는 식의 이야기인데요. 예, 특검에 대해서 탓하는 건데.
쪽팔리지도 않아요? 무슨 변명을 대신 그렇게 열심히 해줍니까? 아, 자, 첫 번째 뉴스.
네, 말씀처럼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뉴스 피해갈 수 없습니다. 어제 풀려났는데요. 서울고등법원은 이 부회장에게 징역 5년을 선고한 1심을 깨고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이거 예상됐던 거죠, 예상. 5년 나왔을 때부터 아, 이 집행유예를 풀어주려고 그런다. 다들 얘기했어요, 다들.
예, 소위 3.5 법칙이라고요.
예.
재벌한테만 유독 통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재판 판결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하면요.
네, 정치 권력과 자본 권력의 부도덕한 밀착이라고 1심 판결이 한 바인데요. 이에 대해서 뒤집었습니다. 삼성의 피해자 논리를 공인해준 셈인데요. 재판부는 이 사건을 최고 정치 권력자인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국내 최대 기업 집단인 삼성그룹의 경영진을 겁박하고 최순실 씨가 그릇된 모송해로 사익을 추구한 사건이다라고 규정했습니다.
재판부 판결은 핵심은 삼성의 피해자라는 거예요. 웃기는 소리입니다, 진짜.
삼성이 계속했던 주장인데요. 이를 드디어 들어준 겁니다.
삼성 변호인단 주장을 그대로 받아들인 거예요. 예. 그리고 그러면 그럴 거면 재판을 뭐 합니까? 왜 합니까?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전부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다 뒤집어 쓴 겁니다. 현재. 이 판결 나오자마자 박사모는 거리를 뛰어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조원진, 애국당, 지금 올림픽 때문에 지금 시위하고 있거든요. 거기 갈 지금 때가 아니에요. 다 사법부 앞으로 몰려가야 돼, 애국당. 그리고 자유한국당 내 진박들, 지금 뭐 좋은, 제대로 된 판결이라고 자유한국당에서 그러는데 들고 일어나야 돼요. 다 박근혜 대통령이 혼자 했다는 거예요, 이게. 삼성은 당했다는 겁니다.
네, 박근혜 전 대통령 쪽 요구에 수동적으로 응했을 뿐이다라는 게 어제 재판부의 판단입니다.
재판 핵심은 그거예요. 당했다. 피해자다. 네. 그리고 전부 다 박근혜 전 대통령, 최순실 둘이서 했다는 겁니다. 예.
네, 정경유착의 의무도 굉장히 한정적으로 해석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재용 부회장은 개별 현안에 대해서 어떤 청탁도 하지 않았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회 공헌하느라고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웃기지 좀 맙시다, 진짜. <laughs> 사회 공헌 활동 일환으로 집행했다, 돈도 다. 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재판부? 정형식 부장판사님. 네. 웃기는 소리죠. 자, 관련해서 읽어볼 만한 뉴스는 한겨레밖에 없어요. 네.
네, 제일 의미 있는 보도들을 하고 있는데요. 비판적으로 어제 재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재용 부회장 혐의는 5가지인데요. 이에 대해서 가장 죄가 무거운 것은 재산국외 도피죄입니다. 이 부분을 전부 무죄로 해줬는데 이에 대한 논리가 굉장히 눈에 띕니다. 재산국외 도피 의사가 없어서 단지 장소가 외국이었다라는 겁니다.
코미디를 하고 있어요, 정말. 네. 재산 국외 도피 의사 없고,
하필이면 장소가 외국이었다라는 거죠.
우연히 장소가 외국이라는 거예요. 아니, 강도가 칼을 찔렀는데 단지 몸에 맞았을 뿐이라는 거예요, 이게. 예.
네, 분명히 해외에 있는 페이퍼 컴퍼니에 돈을 보냈고요. 그에 대해서 삼성도 알았다라는 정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연히 해외였다라는 식의 주장들을요, 재판부가 받아준 겁니다.
강도가 칼을 찔렀는데 몸에 맞았을 뿐이다. 그러라고 찌른 건데 그건 팔운동이다. 뭐 이런 논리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저희가 이정열 판사님이 곧이어 나올 거기 때문에 전문적인 얘기는 그때 하고요. 제가 이해한 대로 무식하게 하겠습니다. 네. 말도 안 되는 얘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무거운 게 이제 재산 국외 도피 50억이 넘으면 10년 이상이거든요. 네. 이거 다 빠졌고. 그리고 또 정말 웃기는 건 저는 그 삼성 합병, 문형표,
홍완선까지도 있습니다. 두 사람은 다 실형을 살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문형표는 유죄예요. 삼성 합병 관련해가지고 경영권 승계하는데, 예. 그 문형표
전 장관요. 예.
전 장관입니까? 정확하게?
예, 그렇죠. 예, 당시에는 운영위원장이기도 했는데요. 예, 예.
국민연금공단, 네. 오늘 발음이 잘, 예, 발음이 잘 안 되네요.
국민연금공단 이사장, 예.
흥분해가지고, 이사장. 문형표 이사장은, 삼성 합병하는데, 국민연금공단, <laughs> 공금연단이라는 자꾸. <laughs>
예, 국민연금공단입니다.
국민연금공단 이사장이, 역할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하고도 전혀 앞뒤가 안 맞는 이야기예요.
예, 여기는 항소심까지도요, 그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 재판 결과로 따지면 문형표 이사장 혼자서 괜히 아무도 안 시켰는데 혼자서 지금 삼성을 위해서 몸바치다 감옥 가게 된 거예요.
네, 승계 작업과 관련한 묵시적 부정청탁 없었다는 주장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다른 재판과도 배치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강도가 칼을 휘둘렀을 거 아니에요? 칼 혼자 허공에 떠 있게 됐어요, 지금. <laughs> 지금 칼 손을 잡고 휘두른 사람 없어졌어요, 지금. 이 재판대로 하면. 칼 혼자 외로이 허공에 떠 있습니다. 어떡합니까? 말도 안 되는 재판이에요. 그러면서도 이 재판에 보면, 이재용 지배력에 유리한 영향을 미쳤다. 삼성 이득을 봤다고 또 얘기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일부 그렇게 인정을 하고 있어서요. 또 앞뒤 논리가 맞지 않다는 비판도 받고 있습니다.
자기 혼자도 앞뒤가 안 맞는데, 예. 지금 칼 혼자 허공에 떠 있다. 문형표 이사장 외롭게 됐어요. <laughs> 굉장히.
현재 실형을 살고 있는 중입니다.
실험을 살고 있죠. 그리고 제가, 뉴스, 예? 예를 들어서 24시간 보도하는 YTN. 제가 여기 올 때마다 YTN을 들으면서 오는데, YTN 뉴스를 보면, 예, TBS는 제가 할 거잖아요.
TBS를 안 들으시고요.
<laughs> 그때 그 시간에는 뉴스가 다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도되나 이제 들으면서 옵니다. 도대체 언론이 얼마나 문제인지 아주 여실히 드러나는 보도에 오늘 6시 예를 들어서 6시부터 시작하는 YTN 출근길이 많이 듣죠. 보면은 10분 내내 올림픽 소식이에요. 그런데 뭐 올림픽이 어떻게 준비되고 있고 뭐 선수단이 어떻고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다 북한 방문단 얘기. 그 다음에 나머지는 올림픽에서 북한이 체제 선전하는데 미국이 거기 넘어가지 않을 것이다.
한 10분 정도 그 얘기만 합니다. 올림픽 소식을 빙자한 북한 소식에 북한 핵 이야기, 북한 원자로 얘기, 북한을 최대 압박할 것이다. 올림픽 뉴스인데 실제로는 북한 얘기예요. 10분 동안. 그거 한참 하다가 이거는 철저히 보수에서 주장하는 거거든요. 예. 그 얘기를 올림픽을 빙자해서 합니다. 10분 동안. 그 다음에 이제 이재용 뉴스는 또 얼마나 비겁한지 처음에는 석방 소식을 드라이하게 전합니다. 그 다음 꼭지가 이재용 부회장의 각오. 각오 들을 필요 없어요. 우리가 왜 각오를 들어야 돼요? 각오를 듣고 부친 병문안 갔다. 부친 병문안은 개인 사정입니다. 그게 뭐 뉴스예요.
동정을 보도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이게 별도 꼭지로 다뤄요. 그렇게 이미 처음부터 삼성 쪽으로 기운 뉴스가 나옵니다. 그 다음이 진보 보수, 뭐 여야 공방 아주 짧게 기계적으로 보도하고 전체적으로 밸런스 완전히 무너져 있어요.
예.
예. 비판 기사는 하나도 없습니다.
네, 20 내용이 맞다고 인정을 한다고 하더라도 36억 원 뇌물 줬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닙니다.
언론이 이렇게 알랑방구를 끼니까 삼성이 눈치를 안 보는 거죠. 예. 파업을 하니까 더해요. YTN은 아주. MBC 뉴스 정도가 짧게 이 반기는 뉴스 전하고 내내 비판하는데 지면에서는 한겨레고요. 정말 비겁합니다. 정말 다들. 뭐 편들어주라는 게 아니잖아요. 예? 언론이 그러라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자, 이건 이제 자세한 건 저희 이정열 판사님이 아주 며칠 동안 꼭꼭 씹어 먹기로 하고요. 다음 뉴스 넘어가 보죠.
네, 김백준 씨, 그러니까 이명박 정부에서 총무기획관을 했던 김백준 씨 기억하실 겁니다. 김 씨가 이명박 전 대통령의 또 다른 뭉칫돈에 대해서도 털어놨다라고요. 어제 JTBC가 보도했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현금 3천만 원 주면서 박영준 씨에게 주라고 했다라는 건데요. 박 씨는 이명박 정부 시절에 왕차관이라고 불렸던 실세였습니다.
이분은 아마도, 예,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다른 사안들로 뭐 기소가 되고 재판을 받는다면 다시 한번 언론에 재등장할 가능성이 있다. 자원외교 관련해서 저는 그렇게 전망하고, 이 특활비 관련해서도 지금은 이제 김백준 씨가 관리했다고 하는 사업 얘기만 나오는데 이것도 사학이 전부였겠는가 하는 의구심이 있지만 그 외에도 김백준 씨를 거치지 않은 특활비들이 보도된 것만 여러 건이에요. 김희중 비서관 라인을 통해서 부인에게 전달된 돈도 있죠.
네, 서로 전혀 모르는 돈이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민간인 사찰 같은 경우는 민정 라인 타고 갔단 말이죠. 김백준 씨가 아니라. 드러난 것만도 다른 루트가 있고, 특활비 관련해서. 이 루트 위에 더 있을 수도 있지 않은가. 예, 액수가 훨씬 더 늘어날 수도 있다. 지금은 이제 4억 가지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래서 검찰은 김백준 씨는 이제 방조범일 뿐이고 주범이 이명박 전 대통령이다. 이렇게 해서 지금 기소가 된 거죠?
예, 어제 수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네.
김백준 전 기획관은 이미 기소가 된 상태고요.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해서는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하겠다라고 밝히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정전 팔사님 벌써 들어와서 옆에 앉아있기 때문에 한두 개 정도 더 짚고 오늘은 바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2008년 당시 활동기간을 마친 BBK 특검이 수사 기록을 대검찰청에 넘기지 않았다라는 이야기 여러 차례 나왔었는데요. 이에 대해서 아시아경제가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제까지 넘긴 것들은 특검의 회계장부가 전부였다라는 거고요. 나머지 장부들은 수사 기록을 다른 곳에 넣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 다른 곳으로 갔다는 수사 기록은 최교일, 현 자유한국당 국회의원하고 김수남 당시는 3차장, 이분들이 MB라인이었다 이렇게 추정해 볼 수 있죠. 예, 실제 그렇게 평가받기도 하고. 그러니까 중앙지검에는 회계 내용만 넘기고 실제 수사 기록은 그쪽으로 안 줬다.
예, 중앙지검 총무국에 기록이 가 있었다라고요. 아시아경제가 보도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는 조금 더 수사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의도가 있었겠죠. 예, 그런 수사 기록을 그렇게 나눠서 보낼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두 벌을 보냈다면 모르겠는데 혹은 세 벌을 보냈다면 뭐 카피하면 되는 거군요. 근데 그걸 나눠서 보냈다는 건 의도가 있는 거죠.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사인의.